안녕하세요. 늦잠 잤습니다. 미사 왔어요. 9시 14분이고요. 여기 미사에서 짧은 거 하나 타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9시 27분이고요. 여기 선동 왔습니다. 여기서는 다시 미사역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미사 다시 왔습니다. 미사역에서 또 대기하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0시 19분이고요. 여기 미사에서 평택 가보겠습니다. 중장거리 하나 기다렸는데 하나 들어왔습니다. 현재 시간은 11시 33분이고요. 여기 고덕 왔습니다. 여기는 고덕 신도시거든요. 서정역이랑 좀 가까운 데예요. 근데 제가 대리업 하면서 처음으로 평택 왔던 데는 고덕이거든요. 한 작년 한 3, 4월 됐을 거예요. 그때는 여기 고덕에 콜이 진짜 많았어요. 근데 처음 딱 왔는데 콜이 막 계속 들어오는 거예요. 야, 그때는 하여튼 좋았습니다. 뭐 라떼 얘기하는 것 좀 저 별론데 하여튼 그 시절 고덕 진짜 좋았던 시절에 한 번은 경험해봤었어요. 아, 그리고 제가 지금 운행 막 끝났잖아요. 미사에서 제 선호 도착지 한번 보면은 그래도 제가 여기 평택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그 미사가 은근히 평택 잘 나와요. 수원이랑. 그래가지고 평택 넣어놨는데 그래서 평택 들어왔던 이유도 있지 않았을까. 내피셜입니다. 제가 알기론 여기가 그나마 좀 고덕의 먹자? 먹자라고 표현해야 되는 게 맞나? 여기 하여튼 두 번째예요. 제가 처음으로 고덕 들어왔을 때 여기서 콜 잡고 나가긴 했거든요. 딱 보니까 지금 이제 기억났어요, 여기. 저기 고덕 지구대 바로 앞에. 우선은 저도 여기서 커피를 한 잔 마시겠습니다. 라이딩 한번 했습니다. 여기 송탄 출장소 앞쪽이거든요. 여기서 대기하겠습니다. 그래서 여기 오니까 콜 한 두 개 받았어요. 그 고덕 신도시 들어가는 거랑 <laughs> 그 공도인데 너무 안쪽 깊숙한 데여가지고. 현재 시간은 1시 13분이고요. 여기 서정동에서 비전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1시 46분이고요. 비전동 왔습니다. 점점 점점 더 밑으로 내려오고 있습니다.
여기는 좀 선택권이 있거든요. 좀만 가면은 소사벌인데, 아, 소사벌로 갈까 지금 평택역으로 갈까 지금 고민이거든요. 어디로 갈지 한번 고민해 보겠습니다. 야, 소사벌 여기 진짜 오랜만에 오네. 야, 저기 예전에 저기서 저 한 4시간 죽었거든요. <laughs> 야, 이거 지금 그때 그 테크트리 타는 것 같은데. 소사벌 왔습니다. 제가 오면서 그 마지막 손님한테 물어봤거든요. 저 서울기사인데 제가 지리를 잘 모른다. 어디 쪽 가면 좀 뭐 수원이나 이쪽 갈 수 있을까요? 이렇게 여쭤봤는데 그분이 평택역 쪽 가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이제 반대로 온 거잖아요. 하, 이게 저의 선택이 맞을지. 현재 시간은 2시 10분이고요. 여기 비전동에서 오산 외삼미동 가보겠습니다. 현재 시간은 2시 50분이고요. 여기 외삼미동 왔습니다. 평택에서 사러 왔습니다. 여기서는 조금 자전거 한번 타야 되거든요. 우선 자전거 한번 타고, 아, 북광장 가던지 새마역 가던지 해야 되는데 우선 결정하겠습니다. 어디로 갈지.
잠금 장치가 잠겼습니다.
남광장 왔습니다. 야, 오늘 라이딩 많이 하네요. 동탄 옆에 오산이어가지고 그나마 빠르게 왔어요. 평택에서는 2,900원 썼고 여기서는 지금 1,300원 썼거든요. 그래서 북광장 쪽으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북광장 왔거든요. 여기서 지금 승부를 한번 봐야 됩니다. 택트를 할 것인가, 버텨볼 것인가. 택틀도 강남 말고 가면은 인계나 뭐 갈까 생각 중인데 3시 23분이거든요. 우선 조금만 더 버텨보겠습니다. 3시 50분이고요. 야, 집 쪽이 안 나와가지고 우선 안산 한번 가보겠습니다.
여기 선부동 왔습니다. 고객님이랑 같이 올라오느라 경유가 있어가지고 금액이 조금 좋아졌어요. 고잔으로 가겠습니다. 여기 안산 오면은 고잔동 참치거리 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여기 한번 로데오 왔어요. 중앙역 앞에. 콜은 그래도 한 5개, 6개 받았거든요. 관내 삥 계속 나오고 있긴 한데 우선은 지하철 첫 차 하나 보내고 두 번째 차 타겠습니다. 왠지 버저비터 하나 날릴 것 같습니다. 주문을 한번 외웠어야 됐는데 그래도 우선 좀 대기하겠습니다. 8시 36분입니다. 집에 왔습니다. 오랜만에 진짜 끝까지 집중해서 탄 것 같아요. 근데 안산에서 좀 기억 남았던 콜이 하나 있었어요. 향남이었는데 이제 그거 타고 향남 가가지고 버스 타고 올라와도 괜찮았는데 혹시나 해가지고 기다렸더니 요즘은 콜 들어왔을 때 괜찮다 싶으면 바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도 뭐 평택에서 잘 살아왔으니까 거기에 만족하겠습니다. 제가 다음 주부터 당분간 월요일, 수요일, 목요일은 좀 중요한 일이 있어요, 낮에. 근데 그 낮에 일 보는 게 좀 길어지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저녁 시간이 이제 제가 피곤해가지고 뭐 8시에 출근해서 1시나 2시에 이게 딱 집에 들어오게 되더라고요. 근데 그럴 경우에는 제가 업로드가 좀 안 되거든요. 그러니까 혹시라도 다음 주에 영상이 좀 안 올라온다 그러면 아, 낮에 좀 일이 바빴구나 <laughs> 이렇게 생각해 주세요. 하여튼 요번 주 마무리 잘 하시고요. 일요일날 푹 쉬고 월요일날 뵙겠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습니다. 이번 주도 수고 많으셨어요. 안녕.